딱 딱 이거 가져갈라 했는데 깜짝 놀랐네. 그래서 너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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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하, 하, 어.
송현찬.
아이.
뭐해?
빨개 벗고 약해.
왜 그러는, 왜 그런 짓을 하는 거야?
으아, 아이고, 걸린다.
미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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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우. 예.
에이.
오늘 뭔가 신나.
오늘 날씨 좋은데?
그니까 그래서 그런가 봐.
뭐해?
어?
뭐 하냐고.
나 방 씻었는데?
나 놀아줘.
아, 귀여워.
야, 가망스러운 이제 일어나서야.
왜? 보진 않을게.
아니, 옷을 여기다가 놨는데 바지가 젖었다?
어. 어. 바지 줘?
아니, 근데 바지가 어, 어디 부분 젖었는 줄 알아?
어.
나 참 어이가 없어서.
똥꼬?
응.
<laughs> 쉬야 있냐?
알았어.
쉬야 거기다 있냐?
봐봐, 이거 봐봐. 진짜 어이가 없어. 여기가 딱 젖었다잉?
야, 여기 물 떨어지는 거 보였지?
어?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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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이 계속 한 방울 이렇게 툭툭 떨어졌단 말이야.
어.
그래서 확인해.
언니 이거 봐봐.
뭐야?
어머, 어, 어떡해, 오빠.
야!
아,
야, 진짜 어떻게 여기,
오빠!
오빠.
나이 스물여덟 먹고 그래도 되는 거야?
진짜 어떻게 여기다 줬냐?
아, 진짜.
이,
스물여덟 먹고 어떻게 이렇게 희한할 수가 있어?
이 많은 부분 중에.
부끄럽다, 진짜.
그럼 빨리 갈아입어.
왜?
미치겠네.
이거 마르겠지?
어? 아니, 언, 오빠 여기도 젖었어. 똥꼬.
아니, 어떻게 딱 여기만 줬냐?
아, 진짜.
똥꼬까지 다 젖었어. 어떡해.
와.
나 오늘 못 누워.
왜?
모자 때문에. 이렇게. 어.
이러면 오늘 티 안 나게 오줌 싸도 티 안 나겠다.
생각하는 거 하고.
<laughs> 선생님 많이 늘었네.
세연아!
태연아!
아, 또, 또, 또 그거 입어?
뭐?
저, 또, 저 주황티. 저 잠옷으로 입고 있던 거 아니야, 아까? 아, 그 파란색인가? 아, 헷갈려.
둘 다, 둘 다 똑같이 입고 있는데?
뭐야, 오렌지야, 뭐야.
어?
시계. 어때?
잘 어울려.
희국 오빠, 나중에 돌려줄게.
저 힙합, 난 슈퍼맨 힙합 추는 사람인데.
이거잖아.
뭐 하시는 거예요? 강아지가 오줌 싸는 자세 아니에요?
아, 힘들어.
저기 여기 사람 있다는 거 알고 있어요?
알아요.
갇힌 것도 알고 있어요?
다쳤어?
본인만 몰라요 지금 갇힌 거.
내가 놀래켰는데 안 놀래키더, 안 놀래켜더라고.
근데 이제 놀랄 수밖에 없어. 제가 문을 저를 닫아놨기 때문에 <laughs> 못 나와. 잘, 잘 닫았지?
응.
아, 차가워. 씨. 이제 못 나와, 저 아저씨.
아저씨 사색을 즐기네. 언니 오빠는 어디 있나 했더니 우리 방에서 사색을 즐기고 있어.
점점. 아, 진짜?
응. 내 자리였는데.
이제 점점 추워질 거야, 저분.
응.
<laughs> 어머래.
팝콘 덜 먹었어?
응, 남았던데?
팝콘이 눌러붙었다, 야. 뭐야 이게? 짱이야 과자?
저 일 킬로그램짜리래, 일 킬로그램짜리.
미쳤다.
저 인간 사료.
나 이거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어, 참, 난 그거 가져.
이거 오빠 이거 나 줘. 그래. 오빠가 뭔데?
아, 나 희국이 형, 내가 희국이 형 주인.
<laughs> 주인이요?
어, 내가 형들 다 주인이야. 다 나한테 물어보고 가져가면 돼.
이거 오빠 이거 나 줘.
응, 가져.
고마워.
응.
<laughs> 저니 왜 바보같이 웃어?
와보니까.
아니 여기 우리 우리
쟤하고 눈 마주치지 마요. 쟤하고 눈 마주치면 큰일 난다께.
아니 이거 봐. 여기 우리 동물 아 여기 우리 코인 노래방 하는 거 팔아.
보지 마라, 보지 마라.
아, 한 번만 봐줘. 우리 코인 노래방 이렇게 했었잖아.
뭐야?
코인 아.
<laughs> 이거 살려고 그래서.
어.
쓸데없는.
웃겨.
영양가가 일도 없었어.
나 저 젠가 보고 어 프링글스 파란색도 있나 했어.
뭐?
젠가 저거 보고.
<laughs>
어 프링글스 파란색 맛도 있네.
세연이랑 놀지 말어 이제. 내가 점점 이상해져가는구만. <laughs> 치래.
이것도 써봐야지.
이쁘는 장난을 너에게 맡기세요. 너무 크다. 작게 써봐.
이거 이렇게 얼굴이 커요?
네? 아니요. 저 크게 쓰는 거 좋아해요.
그래요?
네.
그럼 원래 얼굴이 요만해요?
그럼요. 그만. <laughs>
이건 저도 작네요.
그쵸? 그건 다 작을 수밖에 없어요. 어, 들어가는데요?
여, 여. 내 머리가 너무 이러면 탈모 같잖아. <laughs> 가르마를 없애고.
모자를 살짝 눌러봐 그럼.
응?
모자를 살짝 눌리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하자.
짓궂은 자 우리는 브레드 레이디 시선을 압도하지.
시선을 압도하지.
저기 있는 저 보이들 내가 보이 보이니 만만하지 않는 눈빛 그게 나의 매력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널 홀리는 웃음 핫 킬링 차밍 나의 매력을 받아.
하 킬링 나 꿈 뭐 꿨는지 알아?
뭐야?
브레드 레이디 꿈 꿨어?
강윤 언니랑 춤추잖아.
악몽이다.
춤추잖아 그거 배내추럴.
어.
근데 언니가 <laughs> 자기가 틀렸으면서 나한테 틀렸다고 너 이거 아니야 이렇게 진짜 개진지하게 뭐라고 하는 거야. 이러면서 너 우리 둘이 싸웠어.
싸웠대.
<laughs> 언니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이러면서.
응응응응응응응.
아니 언니가 의자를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여기까지만 오고 내가 더 한 발자국 더 가게 하는 거야.
응.
그래서 <laughs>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꿈 꿨거든.
어. 이제 현실이 되겠구만.
그래서 막 싸웠어. 그래서 아, 저, 저 그냥 집 갈게요.
<laughs> 그렇게 심하게 싸웠어?
어 진짜 우리 엄마하고 난리 났어.
와, 그렇게.
근데 용성 오빠가 강은 언니 편 들어주는 거야.
와, 저 사람 문 열어주지 마, 문 열어주지 마.
막 엄청 진지하게 하연아 뭐 그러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이러면서 네가 잘못했어. 그 오빠 진지할 때 나오는 표정 알지?
아, 아, 아.
네가 잘못했어. 막 이러고 이러고 있어가지고 완전 완전 슬펐어.
<laughs> 이러고 있어가지고 문 열어주지 마.
꿈에서 울었어.
아, 귀여워.
어머님이 오시, 어머니 제, 제주도 사시는 거 맞지? 어머님이 오실 정도면.
그래서 하연아 너 그냥 집에 와 막 이랬어.
어, 싸움이 그렇게까지 퍼졌어?
응. 조심해.
조심할게.
<laughs> 여기 오빠 모자 컬렉션이야?
어.
어 멋있다.
멋있지. 언더테이커 모자와 핑키 모자.
근데 그거는 원래 세연 언니 거 아니야?
맞아.
근데 왜 오빠 거야?
언더테이커 씨가 나 줬어.
아 진짜?
응.
왜 줬어 언니?
그니까 말이다.
<laughs> 아니야 언니 이제 집 갈 때는 내놔 이러고.
때려야지.
아니, 좀 오빠 얼굴 가리고 싶어가지고.
아 그럼 인정.
근데 못 알아듣더라고. 고마워 이러더라고.
<laughs> 고맙네.
눈치가 너무 없었네.
음, 그러니까.
또 자게?
아니, 안 자지. 난 잠이라는 모르는 사나이.
모르는 사람이야.
잠이란. <laughs> 오빠 진짜 빨리 말려줘 드라이기로. 아 어떡해.
야, 근데 진짜 어떻게 이렇게 졌지?
아 진짜 웃겨.
내가 이제 설마 설마 했거든. 아, 뭐야, 물 젖었네 나는 해서 뭐 이런 부분이다. 아, 저 이거 딱 폈는데.
응.
윙?
흉측해.
흉측하다.
빨리 말려 드라이기로.
근데 나는
근데 말리는 모습도 웃기고.
화장실 가서 말려.
난 자연건조로 하겠어.
제발 가려줘.
알았어.
어.
이게 이것도 패션의 일부분일 수도 있잖아.
어느 패션 디자인 크루엘라가?
어, 이것도 패, 패션은 항상 모험적이어야 돼, 아연아. 마치 희국이 형이 저 모자를 갖고 온 것처럼.
<laughs>
얼마나 모험적이야.
아, 근데 이거 이쁘다잉? 오빠 내가 가질게.
반짝반짝반짝.
아, 가져. 희국이 형 그거 쓰면 진짜 모험적인. 바로 크루엘라 동료 되는 건데. 저는 평범하단 말 제일 싫어해요. 일부러 바지에 물 묻힌 거 맞아요. 평범하단 말을 듣기, 듣고 싶지 않아서죠.
뭐 뭐 할 거야?
같이 고민해볼까?
난 엠피쓰리 들을 건데?
그럼 난 엠피쓰리 듣는 척 해야지.
해봐.
<laughs>
어.
오늘은 뽕 따냐?
<laughs> 뽕따래.
아, 진짜. 갑자기 훅 들어오네.
너 패션 오늘은 뽕 따네, 뽕 따. 야, 뽕 따.
아연이 콘서트 씨 간다.
예.
구하영고 하영고 구하영구 구하영구.
핫소스 키들띠떼
어, 핫소스.
음마소스 김선흥 송영주.
나때로 콜라마디시 너무가 궁금해.
나무가 궁금해?
아, 핫소스 노래야?
응.
아니 엔시티 노래, 엔시티 노래야.
아,
뭐라는지 알아?
핫소스.
<laughs>
의미를 했잖아.
아, 핫소스 유튜버야! 가수가 아니야!
아, 내 노래 내실 수도 있지.
안 냈어. 이거 엔시티 노래야.
아, 그래.
제목이 맛 핫소스야.
마라소스?
뜨거운 나의
맛, 맛 가로치고 핫소스.
마라소스. 마라소스야.
맛 아니야, 맛?
맛 아니야.
아니 맛이야.
같은 마스키. 오빠 한 거 해야지.
Give me my dish. 아 이거 맞아, 이거
끝났어.
끝났어. 아쉽다.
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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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리.
핫소스 김망했대. 핫소스 김선웅 송영주.
김상경 송정수?
아니 김선웅 송영주.
What you like? 어. 드라마 제주.
김선웅 우 송영주 우.
그게 뭐야?
어, 핫소스 유튜브
아.
모르는 사람들을 그렇게 우호해.
<laughs> 김선웅 우 송영주 우.
친구도 아니면서.
친구 아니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친구면 이렇게 안 했지. 우.
우, 귀엽노.
지금 나와.
내, 내 패션 바지 입고 와야 돼.
강렬해 너는 너는 한다. I'm the one. What you want, what you want, what you want, 아야.
아, 이 춤이구나.
깨물때 핫소스 김선우 송영주 망해라 망해라 핫소스 김선우 송영주 우.
망해 망해라 망해. 끌 수가 없잖아. 좀 더 깊이 빠져들 때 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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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baby.
핫소스 김선우 송영주 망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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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덤벼 김선우 송영주.
완벽하지 마시려 원해.
야 덤비지 마. 얘네 덤비면 얘 내 이상한 사진 막 올릴 것 같아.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어 얘네들. 올리 미안해 선웅이 형주. 너무 나의 많은 걸 알고 있어. 내 이상한 사진 다 저기 있을 거야.
무슨 짓을 하고 다니는 거야?
일단 눈 뜨고 있는 사진 하나 겁나 많을걸? 그리고 아구찜 같은 사진도 많아 저 친구들한테.
오빠 나랑 고스톱 칠래?
그래? 이기 자신은 있고?
밑장 빼기만 하지 않는다면.
어? 그럼 칠 이유가 없어지는데?
침대에서 쳐?
어. 세연이 위에서 칠까? 태연이를 칠까 그냥?
<laughs> 언니 닌텐도 위에서 치자.
아유,
좋아.
아 오빠 여기 가려줘.
<laughs> 안돼 안돼, 이거 내 패션 바지야 오늘. 저는 평범한 말 제일 싫어해요. <laughs>
<laughs> 눈을 어디에 대야 될지 모르겠어.
저는 평범하다는 말 되게 싫어해요.
그냥 걷다 둬, 눈.
그럴까?
어.
<laughs> 안 코랄라.
계속 보고 있어 오빠.
<laughs> 아니에요, 보지 말아요. 부끄러워요.
너무 쪽보를 하고 계시니까 또
저는 평범하다는 말 제일 싫어해요. 안 코랄.
깎아 먹고 싶은데?
뽕따 일어난다.
어, 뽕따, 뽕따 일어난다. 뽕따씨 어디 가세요?
에이, 까까 하나도 안 줄 거야.
지 것도 아닌데.
<laughs> 막 자기 건지. 나 언니 언니 방이 여긴 줄 알았어.
이거 둘이서 할 때는 몇 장이지?
다섯 장. 아, 아닌데? 일곱 장?
더 많지 않나? 일곱 장인가?
일곱 장? 응.
그 둘이서 할 때 몇 점이 나는 거였지? 칠 점이 나는 거였나?
허락받고 올게.
고마워.
<laughs> 주거나 서랍. 야 세연아, 그리고 이거 몇, 세연이 몇 장인지 좀 알려주고 몇 점이면 내는지도 좀 물어봐줘 용성이 형한테.
오빠,
<laughs> 들리겠냐고.
문 열면 문 열면 되지 않나?
야, 야, 이제 나와. 같이 놀자.
응?
이제 나와.
왜?
같이 놀자.
난 정화를 전화를 한 적이 없는데.
이거 먹어도 돼?
내 거야?
응.
먹어.
감사합니다.
내가 물어 전화달라고 일도 안 대답을
뭐야?
오빠 맞고 칠 때는 몇 점 몇 장이야?
몇 장이냐고?
응.
맞고는 열 장 같지 않나?
열 장에 몇 점?
열 장?
잠깐만.
하연이 문 닫고 나갈게.
오 장.
어, 앉아있지.
응, 응, 응.
잠깐만, 나 가, 봐야 할 것 같은데? 나 가볼.
오빠 나 청포도 스팸 먹을게. 혜연 언니가 준 거야.
응. 너 먹어. 맞고?
맞고 알려줄래?
보면 알아, 보면 알아. 잠깐만.
어디를 보면 알아? 설명서가 있어?
아니, 아, 안 했구나. 줘봐. 잠깐만. 맞고면.
이거 어때? 내 패션, 내 패션 바지 어때?
어,
너 여기 젖어 있어?
<laughs> 이게 무슨 아니 이게 씻고 있었는데 어.
쉬하했어.
이게 물이 툭툭 떨어지더라고. 그래서.